네, 오프라인 특강을 하는 이유가 뭔가에 대한 질문이 어, 한 이번 주만 해도 한 세 건 정도 들어오네요. 이 오프라인 특강. 자, 온라인 강좌가 있는데, 그죠? 온라인 강좌가 있는데 오프라인 특강을 한단 말이죠. 이게 두 가지의 강좌의 차이가 뭐냐? 왜 하냐? 어, 이런 불, 이제 그 질문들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다가, 아, 이거를 좀 공개적으로 답변을 어, 콘텐츠로 만들어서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이 강좌를 보시면 논준모 연구소에서 하는 오프라인 강좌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정확하게 알고 오프라인 강좌를 수강을 할 건지 말 건지 뭐 이런 어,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온라인 강좌는요, 그 이게 무슨 뭐 저도 이제 뭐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, 그리고 뭐 논준모 교재도 있고 또 온라인 강좌도 있고, 그렇죠. 논준모 사이트에 가면 이제 온라인 강좌도 있고 이런데, 물론 이제 제 강좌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분들의 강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학교에서 하든 뭐 어떤 다른 분들 이 하는 모든 강좌가 다 마찬가지지만, 제가 유튜브를 하나로 예를 들게요. 어, 유튜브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런 강좌를 찍다가 한 이십 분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시계를 딱 보면서 하기 때문에 이십 분이 넘어가면 제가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아, 이거 빨리 지금 어, 멈춰야겠다, 스탑 시켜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도 이제 뭐 다른 강좌들을 이제 통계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 듣고 싶은 강좌들을 검색해서 많이 듣고 있는데, 이제 시간이 이십 분 넘어간다? 어, 그러면 잘 안 듣게 돼요. 보통 뭐 팔 분짜리, 구 분짜리, 한 십육 분짜리 이러면 아유, 가다가 지겹겠는데 뭐 이런 생각 들고, 한참 듣다가 졸리겠는데 이런 생각 들고 이럽니다. 제가 어, 예전에 한번 이거 분석한 적이 있어요. 실제로 어떤 데이터더라? 뭐 분석한 적이 있는데, 이 온라인 강좌를 들을 때 어, 시간이 십오 분이 넘으면, 넘으면, 어, 이렇게 집중이, 집중력이 떨어진다. 그래서 뭐 졸린다. 이런 거를 내가 어디서 분석했더라? 그, 저기서 분석한 것 같아요. 그, 대입.
대인 뭐, 어, 온라인 강좌들 많지 않습니까? 그런 강좌들에 대한 집중력 분석할 때 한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기준이 십오 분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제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, 온라인 강좌는 뭐 강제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자발적으로 듣는 강좌이기 때문에 어, 십오 분 정도가 딱 지나면 그 자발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졸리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가 잘 안 되고 뭐 이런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어, 이 모든 유튜브뿐만 아니라 온라인 강좌 이런 것들을 시간을 십오 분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오 분보다 조금 못하든지 십오 분, 십오 분을 조금 넘기든지. 그런데 이십 분을 넘어가면 아, 제 자, 자신이 자꾸 이거 멈춰야 된다라는 막 머릿속에서 그런, 어, 막 신호가 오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강좌들, 뭐 교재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이렇게 만들어지는 강좌들이 결국에는 쭉 이어지다가 탁 끊어지고, 쭉 이어지다가 탁 끊어지고, 쭉 이어지다가 탁 끊어지고, 이제 요런 어떤 그 파편적인 형태로, 자, 파편이라고 제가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. 파편적인 형태로 이렇게 이제 이게 사람 머리입니다. 저 이렇게 주름살이 있고 눈썹, 그 다음에 이제 눈, 어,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코, 입, 자, 이렇게 있죠. 아, 그림 진짜 더럽게 못 그리네. 자, 이렇게 이제 사람 얼굴이 있는데 이런 그, 이런 지식들이 파편적인 형태로 이렇게 탁 꽂힌단 말이죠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파편의 형태로 지식이 꽂혀 있을 겁니다. 자, 요런 지식의 파편들을 오프라인 강좌를 통해서 전부 다 바느질을 해줘야 됩니다. 엮어야 됩니다. 다 엮어야 되죠. 다 엮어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머릿속에서 이, 이 파편의 지식들이 다 이어져서 돌아갈 때야 비로소 그게 하나의 완성도 있는 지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오프라인 형태는 철저하게 이런 파편적인 지식을 엮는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. 애초에 이런 파편적인 지식조차도 없었다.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. 이런 지식을 넣으면서 바로 연결을 시키니까. 그러다 보니 오프라인 강좌는 어, 시간이 보통 사람이 진짜 한 하루에 한 대여섯 시간 집중해서 공부를 하면 지쳐요. 막 지쳐버려요. 저도 대여섯 시간 집중해서 강의를 하고 나면 온 삭신이 다 쑤셔요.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막 뭐 이렇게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지 저도 이제 거의 뭐 오십 줄에 접어들고 있는데, 아, 그래서 그런지 막 지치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에 여섯 시간을 기준으로 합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너무 지치는 시간을 기준으로 잡은 거죠. 그래서 요거를 하루에 끝내는 게 아니라 이틀에.
그래서 이제 총 한 열두 시간 정도 커리큘럼을 잡아보니까 어느 정도 이 지식의 파편들을 연결시킬 수 있다. 물론 이제 이 시간은 좀 힘들죠. 힘들지만 이런 시간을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겪어야 됩니다. 이런 시간을 안 겪고 이 지식의 파편들이 뭐 언젠가는 자기들이 알아서 뭐 이렇게 딱딱딱 연결이 되겠지, 모르겠어요. 어 뭐 저는 옛날에 독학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만 시간이 많이 걸렸죠. 여러분들이 그런 소모적인 시간, 긴 시간을 보낼 필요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그 경험을 한 사람이 이걸 빨리 겪어주는 게, 엮어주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된다, 실질적으로. 자, 그래서 오프라인은 그런 데에 큰 의미가 있다. 어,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이것도 육 분, 칠 분 넘어가, 칠 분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. 예, 조금 넘어가면 여러분들 이제 질릴 거예요. 딱 요 정도가, 어, 온라인 강의는 딱 좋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정도로 이번 강의를 마치고 오프라인 강의를, 어, 매월 이제 시행하려고 합니다. 매월 전국에서 뭐 부산, 어, 서, 뭐 서울, 부산, 자, 서울, 어, 이어서 갈게요. 서울, 뭐 대구, 전주, 어, 부산, 뭐 원래 부산에, 부산에 제일 먼저 시작했는데, 어쨌든 이제 요 네 군데를 이제 시범적으로 지금 일월 달에 운영하고 있는데, 이제 요것들을 이제, 어, 이월 달에도, 어, 삼월 달에도, 어, 계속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오프라인 강좌에서 자, 이런 의미, 어, 역, 바느질로 엮어주는 지식의 파편들을, 자, 이런, 어, 언젠가는 겪어야 할 그런 고통을, 어, 미리 겪는 게 여러분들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